네, 오늘은 여러분 재매각 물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재매각이라는 용어들이 빨간색으로 이따금씩 써 있는데요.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. 자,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는데요. 낙찰 이후에 대금 지급 기한에 대금을 지급하지 않고 미납을 한 상황인 거죠. 그래서 다시 이 물건이 이렇게 재경매 날짜가 발생하게 되고요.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펼쳐지게 됩니다. 자, 근데요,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, 원래 재매각이 아닐 때는 입찰 들어가려면 보증금이 얼마 필요하죠? 10%만 있어도 됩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얘기를 들어서 보면 6,423만 7천 원이죠. 그러면 10%면 얼마입니까? 642만 3,700원의 입찰 보증금을 준비해서 입찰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재매각, 낙찰이 됐는데 미납해가지고 다시 나온 물건은 법원 담임 법관이 이건 위험한 물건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입찰 금액을 20% 내게끔 합니다. 자, 이 내용은 보통 매각 물건 명세서에 항상 명시가 돼 있는 게 일반적인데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20%면 어떻게 될까요? 642만 3천 원이 아니라 1200 얼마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그 입찰 보증금 20%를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. 또 한 가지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을 말씀을 드려볼게요. 뭐냐면, 자, 이분이 아직 원래 대급 지급 기한인 4월 23일까지 대출이 어떻게 준비가 안 돼가지고 아직은 못 낸 걸 수도 있어요. 예, 갑자기 5월 16일이 입찰 날짜인데 5월 16일이 되기 전에 갑자기 5월 14일 날 잔금 납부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게 불가능할까요? 아니, 가능합니다. 예, 이분이, 이 낙찰받으신 분이 대급 지급 기한 이내에 냈다면 이자를 안 내지만 그 이후에 낸다면 하루에 법정 이율을 내면서 그냥 잔금 납부를 하면 법원에서 인정해 줍니다. 단 다음 입찰 날짜 2, 3일 전까지만 납부한다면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나 그 전까지 납부하지 않으면 당연히 그냥 경매로 나오는 거고요. 10% 보증금은 이분은 몰수당하게 되는 겁니다. 아, 재매각이 떴을 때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구나 라를 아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중요한 게 이거죠. 미납했네? 나 이거 진짜 아무 문제 없는지 아는데 대출 못 구했나 보다. 아, 이번에 입찰 날짜에 내가 입찰 준비해야지 했는데 하루 전날 갑자기 <laughs> 잔금 납부가 된 것을 여러분들이 내용을 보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하고 사건을 접하시기 바랍니다.